네, 안녕하십니까. 고래주식입니다. 오늘 클로봇관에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로봇 장중에 18,900원까지 7% 상승하는 모습 보여줬고요. 3% 상승하며 18,170원으로 종가 마감되었습니다. 자, 지금 투자 경고가 떠 있음에도 불구하고 추세 꺾이지 않고 지지해주고 있다라는 점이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가져가실 수 있는 모습 중 하나일 텐데요. 자, 지금 클로봇 분명하게 이 저점부터 유의미한 상승을 가져간 건 맞습니다. 자, 하지만 클로봇 같은 경우 지금 현 시점에서 수급이 들어오는 거 당연하다면 당연하다 할 수밖에 없고, 지금의 주가 상승이 이뤄지긴 했지만 클로봇의 이 미래 가치와 지금의 시장에 대한 이 관심도를 따져봤을 때는 아직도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보는 게 맞겠습니다. 그렇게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클로봇 같은 경우는 아직 제대로 된 상승도 시작하지 않았다 보시는 게 맞겠는데요. 자, 그 근거 말씀드리면서 클로봇의 명확한 목표가 설명드릴 예정이니까 오늘 클로봇 구독자 주주분들이시라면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되겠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앞서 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 클로봇 같은 경우 이 자율주행과 이 로봇 시장에서 이 라이다 센서의 중요성이 강조되며 클로봇이 이 분야에서 사실 10배 이상의 성장을 보여줄 수 있다라는 가능성이 화제가 되며 이 로봇과 AI 쪽에 많은 수급이 몰리면서 관심도가 상승해 나감에 따라 수급을 가져왔고, 그런 수급을 바탕으로 주가를 들어 올리고 있죠. 그만큼 급등이 나와줬었던 클로봇 시기에 투자 경고가 나와주며 약간의 조정을 거쳐가는 듯 했지만, 자, 어제 월요일 같은 경우에도 그러한 조정 이어나가는 듯한 움직임을 보여주다 장 막판에 강한 이 외인들의 매수 전환이 터져 나오면서 급반등 신호가 나와줬었습니다. 자, 그만큼 지금 시점에서 투자 경고가 나온 이후 주춤하던 이 주가 자체는 이 외인들의 매수세가 끊겼었기 때문이고, 지금 시점에서 이런 외인들의 매수세가 다시 돌아왔다라는 점, 그리고 클로봇의 기업 설명회에서 나온 내용을 바탕으로 25년도에 확실하게 이 실적과 매출적인 부분에서 개선이 들어가며 추가적인 이 주가의 상승 터져 나올 수 있다라는 것을 저희가 확실히 알 수가 있었죠. 자, 지금 클로봇 같은 경우 앞으로 행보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당연히 첫 번째는 수급이겠고요. 지금의 수급이 이 로봇 섹터에 대한 관심도를, 그리고 이 클로봇에 대한 미래 가치를 어느 정도 선반영하고 있다라는 거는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만큼 이러한 수급이 좀 끊기지 않고 지속이 되어야 하며, 이 캔들 확실하게 이평선 위에 위치에 있으면서 추세 잃지 않고 흘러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하지만 말씀드렸듯이 클로봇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미래적인 가치에는 사실 뭐 지금의 10배가 훨씬 뛰어넘을 수 있는 성장성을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말 그대로 지금의 상승, 수급에 의한 상승이고 미래적인 가치 부분을 땡겨서 주가에 선반영이 들어가 있는 만큼 조정이 사실 불가피하게 터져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눌러주는 움직임 강하게 나오면서 다시 주가를 들어 올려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를 위해서 점진적으로 이 저점을 높여나가는 중이다 생각을 해주셔야 되겠지, 이러한 우상향이 계속해서 터져 나올 수 있다라고 판단하시면 절대 안 된다라는 겁니다. 정말 클로봇이라는 종목을 뭐 2년, 3년, 5년 장기적으로 계속해서 끌고 가겠다 하시는 게 아니라면은 결국에는 조정을 피해갈 수가 없다라는 건데, 그러한 조정 지금 시점에서 굳이 받아줄 만한 이유는 없다라는 거예요. 자, 명확하게 클로봇이 조정이 들어오기 이전에 움직임이 먼저 포착이 될 텐데, 비중 덜어놔야 되는 이 조정 들어오기 이전의 시점에서 수익 실현하며 비중 덜어놔야 될 필요 있겠고요. 강하게 눌러주는 움직임 나오고 눌림목 형성 뒤 조정이 끝난 시점에서 다시 한번 클로봇 비중 추가하면서 잡아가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투자해 나가셔야지, 정확한 타점으로 대응을 해 나가셔야지, 그죠? 저렴한 가격에 이 매수해서 목표가까지 이러한 조정을 다 맞으면서 끌고 가는 투자보다 2배에서 3배 이상의 수익 이끌어낼 수 있다라고 확신합니다. 자, 물론 이러한 타점들 잡아내는 거 어렵습니다. 그만큼 많은 공부와 이 분석이 필요하고요. 이러한 타점들 영상으로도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확실하게 잡아가실 수 있도록 말씀을 해드리지만, 그래도 문자로 받아보시면서 장중에 대응을 해나가시는 게 훨씬 더 수월할 수밖에 없게 문자로도 발송을 해드리고 있죠. 자, 어떤 방식으로 문자를 발송해드리는지 예시 한번 보여드리고 클로봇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가장 뜨거웠던 종목이었죠. 이 올릭스라는 종목이 있는데, 이 종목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 고래들의 매집 신호를 미리 포착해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이 미리 매수 타점에 진입했었던 종목이었습니다. 자, 보시면 1월 31일 그리고 2월 4일 날 타점이 나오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이때 수급 확인하면서 확실히 이 매집에 대한 움직임이 있었는지 확인을 하며 2월 4일 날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진입을 했는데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 2월 4일 날 이 올릭스라는 종목 매수가 16,400원에 비중 60%까지 잡아가셔도 된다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자, 25년 2월 4일 11시 25분에 발송을 해드렸고, 발신번호 위상단 배너와 동일한 7730-8354번호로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비중을 60%까지 진입해도 좋을 만큼 강하게 잡힌 종목이었고, 이후 이 올릭스라는 종목이 이제 7일날 시외에서 갭상승이 떴거든요. 자, 그래서 그걸 확인하면서 아, 이제 출발 신호가 확실하게 잡혀 있으며 이제 올릭스가 이제 출발하는구나를 딱 캐치하고, 혹시 앞서서 이제 올릭스라는 이 종목을 못 잡으셨던 구독자분들도 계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이 타점을 잡아드렸죠. 2월 7일 날도 마찬가지로 18,000원에 비중 60%까지 담으셔도 된다 자, 2월 7일 날 8시 48분 장 시작 이전에 미리 발송을 해드렸고 총 412분의 구독자분들에게 발송을 해드렸기 때문에 사실상 대부분의 구독자분들은 이 문자를 받아보셨더라고 하면은 잡아보실 수가 있었다라는 거죠. 자, 이때 이 문자 발송해드리고 이날 방송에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자, 이때 기다리던 소식 이제 들려온다라고 목표가 긴급 상향하면서 6일 전에 방송을 이제 했었죠. 2월 7일 날.
미리 선점을 하고 움직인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이러한 고래들의 움직임, 흔적이 남을 수밖에 없죠. 그렇게 명확하게 매집이 시작이 되었다.
자, 명확하게 매집이 시작되었고 이 움직임을 포착해서 잡아가는 만큼 이 올릭스라는 종목이 이제 출발한다라고 이제 2월 7일 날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다라는 겁니다. 자, 이거 어떻게 됐습니까? 일주일도 안 됐어요. 일주일도 안 돼서 상한가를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달성하면서 일주일 만에 약 300% 가까이, 3배 가까이 수익이 났다라는 겁니다. 당연히 이 점상 이후 상한가 풀리는 시점에 익절을 했었고, 이런 종목을 잡아감에 있어 가장 중요한 건 당연히 이 바닥부터 들어 올려지는 시점에 명확하게 이 고래들의 매집 신호를 포착을 해서 정확한 타점에 들어갔기에 가능했던 매매였는데, 지금 정확하게 이런 움직임을 가져가는 종목을 역시 포착을 했고, 상반기 이 AI 섹터 주도주로서 자리매김할 수 있을 종목이라고 확신을 하고 수익률 또한 최소 올릭스와 비슷하거나 그 이상의 수익 가져갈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정말 이 공부를 많이 했던 종목이었고 그만큼 자신 있는 종목이기에 저희 구독자분들도 같이 이 수익을 가져간다라고 하면은 기쁨도 수익도 두 배가 될 것 같기에 같이 잡아보시고자 하시는 분들이 계시기에 말씀을 드린 거고, 같이 잡아보고자 하신다면 위에 보이시는 이 7730-8354 번호로 고래라고 이 문자 한 통 남겨주셔야 이 매수매도 타점에 대한 문자 알림 신청이 완료가 되는 거기 때문에 좀 번거로우실 수도 있지만 문자 하나 발송해 주셔서 문자 알림 신청하셔서 정확한 매매 타점 잡아가시면서 2025년도 역시 확실한 수익으로서 시작을 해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종목에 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로봇 주주분들께서는 지금의 클로봇의 추세 변화에 굉장히 좀 민감하게 반응을 하셔야 될 필요가 있겠습니다. 클로봇 같은 경우 말씀드렸듯이 조정이 터져나오기 전에 분명하게 움직임을 가져가면서 그 신호를 보내줄 수밖에 없거든요. 그 신호 절대 놓치시면 안 되고, 클로봇이 분명 주가를 들어 올리긴 하겠지만 그래도 한 번의 조정은 피해갈 수가 없다라는 거 꼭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클로봇 같은 경우 목표가 최소 4만원 부분까지는 1차로 잡고 가셔도 될 것 같고요. 말씀드렸듯이 정확한 타점들에 대해서 먼저 영상보다 빠르게 문자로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고래라고 꼭 문자 메시지 발송해 주셔서 도움 받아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 텐데 다음 영상에서 이제 클로봇에 관한 상반기 주요 일정들과 그 일정들이 끼치는 영향들에 대해서 말씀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한번 누르셔서 다음 영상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